선생님, 친구가 100명 있어도 외로우시다고요? 지난주 상담실에서 만난 68세 박 선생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명절 때마다 인사할 사람이 수백 명, 동창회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한 교실이 가득한데 정작 집에 혼자 있으면 말할 사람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카카오톡 친구는 300명인데 정작 마음 털어놓을 사람은 없고, 모임은 일주일에 3번씩 나가는데 집에 오면 더 허전하고, 사람은 많이 만나는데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요? 제가 20년 동안 심리상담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60세 이후에는 인간관계 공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젊을 때는 많이 아는 게 힘이었다면 이제는 누가 남아있는지가 전부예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주변에 있는 수십 명의 사람 중에서 정말 소중한 5부류만 남기고 나머지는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관계를 줄였는데 오히려 더 행복해지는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거예요. 혹시 이런 생각 드시나요? 나이 들어서 친구 정리하면 더 외로워지는 거 아닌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반대예요. 실제로 제가 상담한 70세 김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친구가 너무 많아서 고민이었어요. 매일 누군가와 약속이 있고 전화도 하루에 10통씩 받으시더라고요. 그런데 6개월 뒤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선생님, 저 이제 친구가 딱 5명만 있어요. 그런데 50명 있을 때보다 훨씬 행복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바로 관계 다이어트 때문입니다. 몸무게를 줄이면 몸이 가벼워지듯이 인간관계도 줄이면 마음이 가벼워져요. 그런데 아무나 정리하면 안 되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5부류의 사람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놓아주세요. 잠깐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이 더 좋은 내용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꼭 남겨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실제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며칠 전 상담실에 오신 65세 이 선생님과 나눈 대화예요. 선생님, 요즘 친구들 만나고 오면 왜 이렇게 피곤하세요?
글쎄요, 만날 때마다 이런 말을 들어요. 야, 너 왜 이렇게 늙어 보여? 운동 좀 해. 요즘 뭐 해? 그냥 집에만 있으면 뭐 해? 봉사활동이라도 시작해봐.
그럼 선생님은 뭐라고 답하세요?
그냥 맞장구 쳐요. 그러게 운동해야지. 이렇게요. 그런데 사실 저는 집에서 조용히 책 읽는 게 좋거든요.
이 선생님처럼 나이 들수록 자꾸 다른 사람이 되라고 강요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더 활발해져라, 더 적극적이 되어라, 뭔가 해야지 이런 말들이요. 그런데 정말 필요한 건 그 반대예요. 지금 그대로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 선생님께 이렇게 물어봤어요. 선생님, 혹시 만나고 나서 아, 편했다 생각드는 사람이 있으세요?
있어요. 옆집 할머니요. 그분이랑 있으면 말 안 해도 편해요. 그냥 차만 마셔도 좋고.
바로 그분이에요. 그분이 선생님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는 거예요. 60대가 넘으면 더 이상 남에게 보이려고 애쓸 필요 없어요. 젊을 때는 더 나은 나를 보여주려고 했잖아요. 더 성공한 모습, 더 행복한 모습. 그런데 이제는 그냥 진짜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면 돼요. 실제로 미국에서 80년 동안 진행한 하버드 행복 연구가 있어요. 거기서 나온 결론이 뭔지 아세요? 나이 들수록 행복의 비결은 가면 벗고 살 수 있는 관계라고 해요. 가면이 뭔가요? 더 좋게 보이려는 노력, 더 괜찮은 척하는 연기예요. 이런 게 없어도 되는 사람이 첫 번째로 남겨야 할 사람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화장 안 하고 만나도 괜찮은 사람, 잠옷 입고 있어도 부끄럽지 않은 사람, 내가 우울할 때 괜찮다고 말 안 해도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바로 그 사람이 첫 번째로 꼭 남겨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로 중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건 조금 다른 이유에서 중요해요. 바로 나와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진짜 재미있는 일화를 들려드릴게요. 67세 박 선생님이 상담실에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모임을 5개나 다녀요. 건강 강의, 투자 공부, 독서 모임, 등산 모임, 봉사단체까지요. 그런데 왜 이렇게 재미없을까요?
어떤 기분이세요?
머리는 좋아지는 것 같은데 마음이 답답해요. 웃을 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얼굴이 환해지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제 동네 친구랑 떡볶이 먹으면서 학창시절 얘기했는데 배꼽 빠지게 웃었어요. 그때가 제일 행복했어요.
바로 이거예요. 나이 들수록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건강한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웃음이에요. 실제로 일본에서 100세 넘은 분들을 연구했더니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바로 자주 웃는다는 거예요. 하루에 15번 이상 크게 웃는 사람들이 오래 살고 치매도 잘 안 걸린다고 해요. 그런데 웃음이 나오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편한 사람이 있어야 해요. 격식 차려야 하는 자리에서는 웃음이 안 나와요. 제가 또 다른 분한테 이런 질문을 해봤어요. 선생님, 요즘 언제 제일 많이 웃으세요?
응, 손자랑 놀 때요.
어른 중에서는요?
글쎄요. 시장에서 단골 아주머니랑 얘기할 때.
왜 그때 웃음이 나와요?
편하니까요. 막 얘기해도 되고, 쓸데없는 얘기해도 받아주고.
바로 이거예요. 편한 사람이랑 있어야 웃음이 나와요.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요즘 누구랑 있을 때 제일 많이 웃으시나요? 혹시 그런 사람이 없으시다면 지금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찾아보세요. 이 사람이랑 있으면 자꾸 웃음이 나온다. 별거 아닌 얘기도 재미있게 들어준다. 내 농담에 진짜로 웃어준다. 이런 사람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로 웃기려는 사람 말고 자연스럽게 웃음이 나오는 사람이에요. 어떤 분들은 자꾸 재미없는 농담하면서 웃으라고 강요하잖아요. 그런 사람 말고요. 진짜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이래요. 옛날 얘기하면서 그때 우리 참 바보 같았다 이러면서 같이 웃고, 요즘 세상 참 이상하다 이러면서도 웃고, 별거 아닌 일상 얘기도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사람. 이런 사람이 두 번째로 꼭 남겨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세 번째 사람은 또 달라요. 이건 웃음보다도 더 현실적으로 중요한 사람이에요. 바로 진짜 위급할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건 정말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제가 상담한 69세 최 선생님한테 실제로 일어난 일이거든요. 어느 날 밤 10시에 갑자기 가슴이 아프기 시작했대요. 혼자 사시는데 응급실에 가야겠는데 택시비도 없고 뭔가 불안해서 누군가와 같이 가고 싶었대요. 그래서 전화번호를 쭉 봤는데 이 밤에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동창들은 다 집안일로 바쁠 텐데, 이웃들은 잠들었을 텐데, 자식들한테는 괜히 걱정 끼치고 싶지 않고 결국 혼자서 119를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는데 그때 느꼈대요. 내가 정말 급할 때 전화할 사람이 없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선생님, 지금 밤 12시에 전화해서 나 급해, 도와줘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으세요? 한참 생각하시더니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친구가 100명 있어도 소용없구나. 진짜 급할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 한 명이 훨씬 소중하구나.
그래서 최 선생님께 숙제를 내드렸어요. 이번 주 안에 그런 사람 3명을 만들어 보세요.
어떻게요?
먼저 선생님이 그런 사람이 되어주세요. 다른 사람이 급할 때 달려갈 수 있는 사람 말이에요. 3개월 뒤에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이제 새벽에도 전화할 수 있는 친구가 3명 있어요. 저도 그분들 급할 때 달려가고 있고요.
이게 바로 진짜 인간관계예요. 서로 기댈 수 있는 관계. 여러분한테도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지금 당장 급한 일이 생겼을 때 미안한데 도와줄래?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으세요? 만약 한 명도 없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만들 수 있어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주변에 혼자 사는 이웃이 있으면 가끔 안부 물어보세요. 뭔가 급한 일 있으면 연락하세요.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상대방도 저한테 그렇게 해줘요. 선생님도 급하시면 연락하세요. 이렇게 해서 서로 기댈 수 있는 관계가 만들어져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너무 자주 부탁하면 안 돼요. 정말 급할 때만 연락하는 거예요. 그래야 오래 가거든요. 이런 관계가 3명만 있으면 돼요. 많이 필요 없어요. 3명이면 충분해요. 세 번째로 남겨야 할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내가 정말 어려울 때, 응, 지금 갈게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 그런데 네 번째 사람은 또 다른 이유로 중요해요. 이건 마음의 평화와 관련이 있거든요. 바로 돈 때문에 마음 쓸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이거 정말 중요한데 실제로 제가 겪은 충격적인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66세 김 선생님이 어느 날 울면서 상담실에 오셨어요.
선생님, 40년 친구가 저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얼마나요?
500만 원이요. 급하다고 한 달만 빌려달라고.
그래서 빌려줬는데 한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고 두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연락했더니
아, 그거? 좀 더 기다려. 요즘 어려워서.
그 순간 40년 우정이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돈 때문에.
그 뒤로는 그 친구 얼굴도 보기 싫고 다른 친구들이랑 있어도 자꾸 이 사람도 나한테 돈 빌리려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일이 한 번 생기면 다른 관계까지 다 의심스러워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제부터는 돈이 전혀 필요 없는 만남만 하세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많아요. 공원에서 산책하기, 도서관에서 책 보기, 무료 강연 들으러 가기, 집에서 차 마시며 얘기하기. 실제로 김 선생님이 이렇게 바꿔서 만나기 시작했더니 관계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돈 걱정 안 하니까 마음이 편해요. 누가 계산할지 신경 안 써도 되고 괜히 눈치 볼 일도 없고요.
이게 네 번째로 중요한 사람이에요. 돈이 전혀 개입되지 않아도 즐겁게 만날 수 있는 사람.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지금 만나고 있는 친구들과 돈 이야기가 나온 적 있나요? 이번에는 내가 낼게. 저번에 내가 냈으니까 이번엔 내가, 요즘 물가가 비싸서. 이런 대화가 나오는 순간 관계가 복잡해져요. 순수한 우정이 아니라 계산하는 관계가 되거든요. 그런데 정말 좋은 친구는 이래요. 집에 와서 라면 끓여 먹자. 공원 벤치에서 얘기하자. 도서관에서 만나자. 이렇게 돈이 전혀 안 드는 만남을 제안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상담한 또 다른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친구랑 비싼 식당 가서 밥 먹으면 음식 맛보다 계산서가 더 신경 쓰여요. 그런데 집에서 김치찌개 끓여서 같이 먹으면 음식도 더 맛있고 대화도 더 재미있어요.
맞는 말이에요. 돈이 개입되면 자연스러운 관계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돈 문제 없는 관계에 좋은 점이 있어요. 서로 부담 없이 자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비싼 데서 만나면 한 달에 한 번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런데 공원에서 만나면 일주일에 세 번도 괜찮아요. 자주 만날 수 있으니까 더 친해지고, 더 친해지니까 더 편한 관계가 되고. 네 번째로 남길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돈 한 푼 안 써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즐거운 사람. 그런데 마지막 다섯 번째 사람, 이 사람이 제일 특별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이를 잊게 되거든요. 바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정말 감동적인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72세 한 선생님이 작년에 상담실에 오셨어요. 요즘 하루하루가 똑같아서 지루해 죽겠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뭔가 새로운 걸 해보세요.
혼자서는 의욕이 안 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안했어요. 같이 배울 친구를 찾아보세요. 3개월 뒤에 다시 오셨는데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계셨어요. 눈이 반짝반짝 살아있더라고요.
선생님, 저 요즘 서예를 배워요. 같이 배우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랑 다음 주에 또 보자라고 인사할 때가 제일 기뻐요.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이 들면 배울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 만나고 나서 깨달았어요. 배우는 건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더라고요.
바로 이거예요. 혼자서는 포기하기 쉬운 일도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 계속하게 돼요. 꼭 거창한 공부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요가, 등산, 텃밭 가꾸기, 성경 공부, 뜨개질, 사진 찍기, 뭐든 좋아요. 중요한 건 같이 배우고 서로 자극을 주는 관계예요. 제가 상담한 또 다른 분은 70세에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혼자 했는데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려고 했대요. 그런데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분도 똑같이 어려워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함께 배우기 시작했어요. 서로 모르는 걸 물어보고 새로 배운 걸 서로 가르쳐주고 이제는 손자한테 카카오톡도 보내고 사진도 찍어서 보내줘요. 이런 관계가 있으면 늙는 게 무섭지 않아요. 계속 새로운 것을 배우니까 머리도 맑아지고 같이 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재미있어요. 다섯 번째로 남길 사람은 바로 이런 사람이에요. 나와 함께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서로 자극을 주며 성장할 수 있는 사람. 자, 지금까지 60대에 꼭 남겨야 할 다섯 부류의 사람을 말씀드렸어요. 첫째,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 둘째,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 셋째, 정말 급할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 넷째, 돈 걱정 없이 만날 수 있는 사람. 다섯째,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사람.
혹시 지금 떠올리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이런 사람이 있다 또는 이런 사람을 찾고 있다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다른 분들과 나누면 모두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한 명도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만들어가면 돼요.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관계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관계 다이어트의 진짜 비밀은 이거예요. 좋은 사람 5명과 깊은 관계를 맺으면 나쁜 사람 100명보다 훨씬 행복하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내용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외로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나눔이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